참 예수님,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에, 여러분은 잘 계셨지만은 저는 잘 계셨, 계실 수가 없었습니다. 어, 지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난 수요일 날 에, 여기 성지순례 왔던 한 가족이 에, 여기서 성지순례 마치고 감곡 성지순례로 가는 도중에 진천에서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를 역주행하는 차에 거꾸로 받쳐서 그 가해자는 그 자리에서 직사했고, 그리고 우리 순례 왔던 신자들 셋은 엄마와 딸, 그리고 그 딸의 이모, 이렇게 했던 자매와 그리고 이제 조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는데, 셋이 왔는데, 아, 아무튼 뭐 중상이죠. 뭐 내장은 뭐 다 터졌고, 그리고 지금 목뼈라든지 허리뼈, 어, 이제 이런 게. 근데 뭐 다 세 사람 보면은 다 안타깝죠. 근데 그 중에서도 그 스물네 살 먹은 딸, 걔는 아주 한국을 빛내는 바이올리니스트예요. 유튜브 틀면은 바로 그 사람 이름 치면은 뭐 전 세계 대회에서 그 연주하는 게 다 나와요. 예. 그래서 지금 하반신 마비가 현재, 현재 상태로는 현 하반신 마비. 아, 아마 여러분들 뉴스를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날 그 뉴스에 보면은 아주 차가 처참하게 찌그러졌어요. 부딪히면서 이 차가 백 미터를 끌고 갔어요. 그리고 그 역주행차는 불이 나면서 그 안에 있는, 근데 술을 먹은 건 아닌 것 같고 예순아홉 살 된 여자예요. 음. 처음에는 자살하려고 일부러 덤볐나도 의심해 봤어요. 술을 먹거나 심장마비면은 차가 삐뚤삐뚤 올 텐데 그 씨씨티비 보면 곧장 와요. 더군다나 뭐 어떡하다 우리 휴대폰 보다가 남의 차선 살짝 밟을 수 있지만 금세 깜짝 놀라서 돌아오잖아요. 이건 거의 천, 천 미터를 그냥 곧장 마치 목표를 향해서 덤비는 그런 차 뭐 형세로 달려든 거죠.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 차 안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니까 저 앞에서 오는 차가 나를 향해서 온다는 건 생각도 못했죠. 중간에 가드레일은 없는 왕복 사 차선 국도예요. 어. 가까이 그냥 코앞에 다가섰을 때야 아 하면서 그냥 끝난 거죠. 어?
근데 그 사고 난 차가 지난 주일날 여기 새 차 샀다고 갖고 와서 축성을 받았어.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차, 차 모양을 보면서 저도 참 후회가 막급합니다. 결과가. 왜냐면은 이게 그날 오전 미사 끝나고 나서 저는 그날 스케줄이 좀 있었어요. 뭐 자동차 며, 저 검사도 해야 되고 머리도 좀 잘라야 되고. 지나고 보면은 아휴, 내가 그냥 밥을 먹이고 어디 저 대청댐이라도 내가 데려갔다 오면은 그 시간 피할 텐데. 그 지나고 보면 다 후회뿐이죠. 해필 그 여자가 역주행할 때 바로 그 순간에 그 자리에. 그러니까 이게 참 운명이라는 게, 에? 에. 미사 끝나고 카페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하고 또, 어, 제가 이제 바이올린이 있으니까 그 바이올린 한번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카페 안에서 내 바이올린을 가지고 마지막 연주를 하고, 그때 하늘이 참 파랗게 이뻤어요. 그래서 카페 앞에서 이제 사진 한 장 찍고, 그리고 초야 식당인가 거기 가서 이제 밥 먹고, 그리고 육거리 시장에 가가지고 구경할 때 또 한번 이렇게 사진 한번 찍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는 감곡 간다고는 생각을 못했죠. 감곡 성지 간다는 얘기를 안 했어요. 당연히 고속도로 타고서는 서울로 갈 줄 알았더니 그 사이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그 처참한 차 안에서 살려주신 건 기적이에요, 저는 볼 때. 그래서 그 차 안에 이렇게 그 조사원이 가서 이렇게 안을 찍었는데 유리창은 안 깨졌어. 근데 앞에는 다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천사가 이렇게 엔진이 밀려 들어오지 않게끔 딱 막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왜 내장이 다 터졌냐? 안전벨트 때문에. 원래 안전벨트 때는 요 골반, 요 뼈에다가 차야 돼. 밑에 안전벨트. 근데 남자들은 얼추 딱 끼면, 착하다 끼면은 그, 그 배꼽 밑으로 그 뼈에 양쪽에 딱 걸리는데, 여자들은 이 상체가 짧으니까 이렇게 걸면은 배 위에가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꽝 충격을 하니까 그땐 이게 안전벨트가 아니라 그냥 쇠, 쇠, 쇳덩어리가 돼서 창자랑 뼈를 갖다 그냥 때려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어저께 가봤는데 면에 얼굴은 말짱해요. 근데 이 밑에 다 망가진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들, 내가 왜 강론 시작하면서 이 이야기를 왜 꺼내냐면은, 음, 지금, 지금 동영상 안 돼요?
지금 받은 전 세계 신자들이 좀 듣고 기도해달라 그런 마음으로 지금 내가 강론 전에 이렇게 지금 먼저 끄는데 또 동영상이 또 왜 갑자기 또, 또 마귀가 들렸나 저기. 아무튼 우리 신자들이라도 우리 성당 방문해서 미사하고 가시던 분이 사고 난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살려주신 게 이제 첫 번째 기적이었지만 이제 두 번째 일으켜 주셔야 돼. 그리고 그 한참 전 세계로 뻗어나갈 그 예술가가 하반신이 마비가 되면은 참, 저는 아주 지난 수요일부터는 지옥에 살았네요. 밥맛도 없고 그냥 속이 타니까 얼굴만 새카맣게 내가 어, 수연님은 왜 자꾸만 얼굴이 신부님 새카매지냐, 속도 모르고. 사람이 속이 타면 얼굴도 타요. 어, 입맛, 밥맛, 잠맛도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 세 사람이 자꾸 눈에 어른거려가지고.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게 이제 힘이 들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를 좀 빡세게 해주셔야 돼. 아셨죠? 그래서 오늘부터 좀 묵주 기도할 때 성모님 보러 가다 그 사고 당했으니까 성모님한테 매달리는 수밖에 없어요. 살려주신 건 감사합니다. 그 이상한 여자가 그냥 세상에 어떻게 일 킬로미터를 갔다가 지금 뭐 조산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이 죽어버렸으니까 이게 혹시 그 차가 무슨 결함이 있는가, 급발진인가, 아니면 핸들이 잠긴 건가, 이제 여기 대덕에 있는 국립과학 그쪽으로 차는 다 옮겨서 조산 들어갔어요. 지난 한 주일 동안 편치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은 막 웃으셨어요. 신부님 왜 편치 않으셨을까? 아, 하여튼 참 마음이 아파요. 이제껏 수도 없이 많은 충격적인 일을 겪었지만, 아, 요번 일은 아주 정말 힘이 듭니다. 아, 그 세 사람이 그 세 시간 사이에 여기서 떠나서 아무튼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예? 아, 물론 지난, 지난 금요일 날 한번 내가 평일 미사 때 이렇게 한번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강론 유튜브로 이렇게 전 세계로 나가니까 전 세계에서 듣고 어, 그거 텔레비전에서 사고 봤습니다. 그 사고가 그 사고인지는 몰랐네요. 어, 그 세 분 가운데 두 사람은 현재 교리를 배우고 있는 사람이에요. 엄마랑 딸은 개신교 다니다가 미국에서 내 강론 유튜브를 보고 찾아온 거예요. 한 두 달 전에 아버지랑 같이. 그래서 내 세례명도 다 지어줬어요. 그리고 여동생은 처녀 때 세례 받았지만 조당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요번에 아주 그냥 세례 온 가족이 받으면서 조당도 다 풀자. 그래서 아주 그냥 꿈에 부풀어 있었죠. 그러니까 일요일만 오는 것이 아니라 평일날에도 한번 오겠다고 이렇게 열심히 내려오다가 이렇게 일을 당하니까, 아, 나로서는 아주 뭐 그야말로 그냥 괜히 내가 죄인 같고, 어? 그날 머리를 안 깎고 끌어 나갔으면 되는데, 자동차 검사를 그 다음날 해도 되는데, 그냥 뭐 오만 가지 후회만 자꾸 찾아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지금 제 마음 상태로 기도보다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훨씬 더 강할 것 같아서, 어, 저는 지금 기도하려고 하면 그냥 슬프기만 해요. 잘 안 돼, 기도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좀 세게 해주십사, 그런 마음으로 음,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아셨죠? 성모님께서 일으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 그 처참한 사고에서 생명은 구해 주셨으니까 뭐 지금 앞으로도 수술을 수십 번 더 해야 된대요. 세 사람이 다. 아, 뭐 내장이 다 끊어져 가지고, 그리고 그래서 지금은 허리랑 목뼈 쪽은 지금 손도 못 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아, 그래서 지금 아무튼 정말 명의를 만나서 어떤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이제 대전으로 이렇게 헬기로 갔지만은 좀 서울의 큰 병원에 정말 좋은 의사 만나서 그 몇 프로 안 되는 가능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좋은 기술을 가진 그 명의를 좀 만나야 되지 않겠냐 해서 나도 여기저기 좀 찾아보고 있어요. 서울에 좋은 의사, 어? 또 연결시켜 주려고 애쓰고 있죠. 우리 기도합시다 같이. 또 이 먼 데까지 서운동 성당까지 와서 순례하러 왔다 이렇게 됐습니다. 아, 마음이 이래도 또 강론을 하긴 또 해야 돼요. 그죠? 하지 말까요? 짧게 길게 할게요. 이솝우화라고 아세요? 이솝우화. 이솝우화에 보면은 당나귀와 개의 이야기가 나와요. 한 집에 당나귀와 개가 살았어요. 근데 일을 누가 많이 할까요? 개가 많이 할까요? 당나귀가 많이 할까요? 내가 지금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하나? 당나귀는 하루 종일 일하잖아요. 개는 일해요? 주는 밥 먹고 가끔 워워워 짖어주고 일 나갔다 들어온 주인 돌아오면 꼬리 흔들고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귀여움 받으면 되는 거야. 과자도 먹고.
당나귀가 어느 날 생각하니까 아주 속이 상해 죽겠는 거예요. 똑같은 한 집 식구인데 개 저놈은 세상에 일 하나 일을 안 하는데 나는 해 뜨기 전부터 나가가지고 해질 때까지 일하고 주일날 쉬는 게 어딨어. 그냥 시골에서는 농사철 그거 놓치면 안 되니까 아주 그냥 허리가 끊어질 정도로 뼈 빠지게 일을 하니까 개가 미웠죠. 야, 나도 어떻게 하면은 개처럼 저렇게 일 안 하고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가만히 개가 하는 거 보니까 주인이 언제 제일 이뻐하냐면은 대문 열고 주인이 들어올 때 이렇게 두 발로 서가지고 깡충깡충 뛰면서 이렇게 그 이쁜 짓을 해. 그러면 아이고 우리 메리 참 응? 재주도 잘 부리네 하면서 쓰다듬어줘. 나도 저렇게 해보자. 주인이 돌아올 때. 자, 예상이 되지요? 주인이 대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그냥 갑자기 당나귀가 앞발을 들고 히히히히 그러니까는 주인이 놀래가지고 머리 쓰다듬어 줬겠어요? 몽둥이 찾아가지고 그냥 두드려 패는 거야. 이제 이놈이 이제 죽을 때가 되니까 이제 이제 별짓을 다 하는구나 하면서. 그날 밤에 당나귀는 혼자 눈물을 흘리면서 참 이상하다 인간들. 똑같은 행동을 했는데 왜 개가 할 때는 저렇게 이뻐해주고 내가 하니까 몽둥이 세례가 날라올까? 당나귀는 한마디로 꼴값 떠는 거였어요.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들 꼴값이라는 말이 있죠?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원래는 사전에 보면은 꼴값을 찾아보면 누구보다도 자기의 처지를 잘 아는 사람한테 저 사람은 참 꼴값 하시는 분이야. 아주 긍정적이고 좋은 말로 쓰였던 말이었죠. 근데 지금은 꼴값이 어떻게 돼요? 에이, 저 꼴값 떨고 앉았네. 반대로 쓰여져요. 반대로. 그 당나귀는 자기의 꼴의 값이 있어요. 당나귀는 개처럼 주인한테 매달렸다면 큰일 나요. 주인 뇌진탕 걸려요. 당나귀의 꼴값은 태어날 때부터 일하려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힘도 센 거고. 어, 당나귀가 지는 거 개가 다 못 지잖아요. 개는 개의 꼴값이 있어요. 꼴값이 있어요. 오늘 무슨 대축일이에요? 예수 승천 대축일. 그분이 어떤 모양으로 올라갔는지는 그건 우리 별로 관심 가질 필요 없어요. 하느님스럽게 알아서 올라가셨을 거예요. 손오공처럼 구름을 탔을까? 비행기를 타고 올라갔을까? 우리 승천하면 올라간 거, 올라가는 그 과정만 자꾸 생각하는데 승천 주일의 의미는 어떻게 올라갔느냐가 아니지요.
귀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귀향이라는 말이 있죠. 자기의 고향으로 되돌아가는 걸 귀향 간다고 그래요. 귀향한다. 귀천. 그럼 예수님은 귀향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 귀천이에요. 자, 퀴즈 낼게요. 예수님의 고향이 어딜까요? 일 번 서운동, 이 번 베티성지, 삼 번 나자렛 마을, 사 번 천상 하늘. 자, 일, 이, 삼, 사 번 가운데 몇 번이에요? 사 번. 우리 자매님은 삼 번 나자렛 마을 손 들려고 이렇게 들려고 하다가 음, 나자렛도 아니고 서운동도 아니고 베티성지도 아니죠. 예수님의 고향은 천상 하늘이에요. 그래서 이 승천의 의미는 당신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귀향하는 것이죠. 성부 오른편에 앉으셨던 원래 하느님의 그 자리로 돌아가시는 것이 승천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승천을 다른 말로 자기 꼴을 찾는 것이다. 예수님의 원래의 꼴은 인간이 아니었죠. 성자였어요. 하느님이셨어요. 그래서 이 승천의 승천 대축일을 지내면서 우리들은 예수님이 당신의 그 꼴을 찾아서 올라가셨듯이 우리들도 우리의 꼴을 찾고 있는가? 우리 인간의 자기 꼴은 뭡니까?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죠. 창세기에 하느님의 모상이라고 그랬어요. 뭐라고요? 하느님은 당신의 모상대로 우리를 만드셨다. 그래서 우리들이 찾아야 될 우리의 꼴은 하느님의 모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승천 대축일의 의미는 잃어버린 하느님의 모상을 찾으려는 몸부림이요, 다시 새로운 결심이 바로 승천 대축일을 우리들이 묵상하고 결심해야 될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겠는가. 분명히 우리 인간 하느님의 모습대로 만들었는데 요즘 인간들 보면 하느님의 모습이 없어요. 어저께 텔레비전에 보니까 조계종 종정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코로나는 인간 탐욕의 결과다 그랬어요.
코로나는 인간 탐욕이 만들어낸 결과다. 뭐 지금 거의 그 우한에 있는 연구소 거기서 만들다가 그 동물 실험으로 썼던 거, 코로나 바이러스가 잔뜩 몸 안에 있던 그 동물 몰래 빼가지고 가축시장에 팔아가지고 그것도 먹은 사람 이렇게 해서 퍼졌다고 지금 거의 정설이 돼가고 있죠. 중국은 아니라고 지금 뭐 난리 치고 있지만은 그건 시작 때부터 벌써 그거, 그건 벌써 그렇게 다들 알고 있어요. 그 종종이 얘기한 거, 코로나는 인간 탐욕의 결과다. 저는 그 한 줄을 딱 보면서 백 퍼센트 동감했어요. 코로나가 우리 죽이려고 일부러 스스로 창조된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들이 만드는 탐욕의 결과예요. 요즘 인간들 보면은 참 난폭하고 그렇게 잔인할 수가 없어요. 어디 한 구석 하느님의 그 모상을 닮은 데는 단 한 구석도 없는 그런 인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자, 과연 신자라고 자처하는 우리들은 과연 어떠냐 이겁니까? 이겁니다. 사실 보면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세상 욕심이 늘 하느님 공경보다 앞서 있습니다. 세상에서 하던 그 기준과 가치관, 그 사고방식이 그대로 교회 안에서도 그대로 적용돼서 살아가요. 하루에도 우리는 여러 번 허물어집니다. 또 부서지고 또 질서를 잃어버리고 타락해버리죠. 이렇게 망가져가는 내 자신을, 내 가정을, 내 교회를 정신 바짝 차리고 다시 정상으로 회복시켜 잃어버린 내 꼴을 찾는 것이 바로 승천의 의미입니다. 아멘. 사제는 사제 꼴값을 해야 됩니다. 좋은 의미로 사제는 우리 신부님은 참 사제 꼴값 하시는 분이야. 근데 반대로 혀를 차면서 아유, 우리 본당 신부 꼴값해. 우리 수녀님은 참 수도자답게 꼴값 하셔. 이거는 축복의 말이에요. 근데 혀를 차면서 우리 수녀는 꼴값한다? 이건 저주의 말이에요. 일반 외인들이 천주교 신자 여러분들을 보면서 동네, 동네 사람들이 아이고 저 천주교 신자 참 꼴값해, 훌륭한 분이야. 이건 축복의 말이지만 에휴 저 천주, 천주교 신자가 꼴값 떨어요. 하여튼 옛날부터 꼴값 떨고 살았어. 하여튼 그리고 뭐 성당에서 오만 활동은 다 한대. 아이고, 우리 동네에서 돈 빌려가지고 안 주는데 일본인 여자도 천주교 신자 저 여자고, 없는 말 만들어내서 그냥 다 불, 분란 일으키는 여자가 저 천주교 신자 저 여자고, 꼴값 떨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협찬은 사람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되죠. 좋은 의미로 참 신부님 정말 꼴값 하세요. 한번 저한테 해보세요. 신부님 꼴값 하십니다. 시작. 영 들으니까 이상하네. 나도 이제 답내로 우리 교우들은 하느님의 모상을 닮아서 정말 꼴값 하시는 분들입니다. 아멘 하셔야죠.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꼴값을 찾는다는 말은 다른 말로 풀이하면은 내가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느 때 주님 보시기에 이 김웅열신부가 제일 이쁘고 여러분 루시아 할매 뭐 하여튼 모든 분들이 하느님 보시기에 참 이쁘다 하는 소리를 그 듣는 그, 그 순간으로 돌아가야 되는 건데, 어느 때 과연 하느님의 입에서 너 참 꼴값하고 이쁘다 하는 소리를 언제 듣겠습니까? 첫 번째, 기도할 때예요. 인간이 기도하는 것 모습만큼 하느님을 닮은 건 없어요. 일 년 내내 기도하지 않는 사람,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어본 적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은 절대 하느님의 모상 못 닮아요. 하느님의 모상을 닮은 첫 번째 단계는 야훼 하느님 앞에 무릎을 꿇고 조용한 밤에 촛불을 켜고 그 앞에 앉아서 묵주를 들고 십자가를 쳐다보면서 눈물을 흘려보신 적 여러분들 몇 번이나 됩니까? 벅차오르는 그 하느님의 사랑을 느꼈던 그 감동의 순간, 여러분 삶 가운데 기도하면서 눈물 흘려보신 적이 몇 번이나 됩니까? 인간은 기도로서 강해지고 하느님은 인간의 기도로서 약해지신다 하는 유명한 말이 있어요. 누가 한 말인지 아시죠? 김웅열신부가 한 말이에요.
뭐라고 했어요 제가 지금? 인간은 기도로서 강해지고 하느님은 인간의 기도로서 약해지신다. 우리들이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강해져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듣는 하느님은 안 들어주고는 못 배기요. 흐물흐물해지셔. 우리가 청하는 거 다 들어주신다 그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할 때마다 하느님은 응석 부리는 아이 그 투정 다 받아주는 부모처럼 다 끌어안으신다 그 뜻이지요. 두 번째로 어느 때 주님 보시기에 우리가 가장 아름다울까? 어느 때일 것 같아요? 성가대 단장. 첫 번째가 기도할 때, 두 번째가 두 번째 회개할 때라고 나와요. 뭐 할 때요? 그렇죠. 회개하는 사람만큼 아름다운 사람은 없어요. 온 세상 사람들이 저 인간 잘못한 걸 다 아는데 혼자만 죄인이 아니래요. 하느님이야 다 알고 계신데. 근데 우리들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사제를 비롯해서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당연히 죄인이죠. 후회가 아니라 가슴을 찢는 회개를 할 때 우리들은 하느님의 모상으로 돌아가요. 아멘. 세 번째, 어느 때 우리들이 가장 아름답다고 하느님이 여기실까? 세 번째, 뭘 것 같습니까? 용서하면서 살 때. 그때 주님께서는 참 너 나 닮았다, 참 이쁘다. 용서하면서 살 때 쉽지 않지? 알아. 용서하는 거 쉽지 않은 거 알지만 참 죽을 힘을 다해서 용서하려고 애쓰는구나. 그래, 참 이쁘다. 나 닮았다. 마지막 네 번째, 주님 보시기에 우리 이쁘다 하실 때는 어느 때냐? 포기하면서, 세상 것을 포기하면서 하느님을 채워나갈 때. 여러분들, 낮이 길어지면은 밤이 짧아지고 밤이 길어지면은 낮이 짧아져요. 세상 걸로 가득 차면 하느님은 들어올 자리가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나 하느님이 점점 커지면은 세상 욕심은 줄어들게 돼 있어요. 세상 것 포기하면서 반대로 그 빈자리를 하느님으로 채워나가는 그 모습을 보시고 참 나 닮았다, 아름답다, 이쁘다.
잃어버린 하느님의 모상을 찾아가는 것이 바로 승천의 의미라는 거 꼭 새깁시다. 종교인에서 신앙인으로 바뀌어나가는 것이 바로 승천의 의미라는 것을 잊지 말고 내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아까 네게 얘기했죠. 어느 때 너 참 이쁘다 하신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 기도할 때. 두 번째, 회개할 때. 세 번째, 용서하면서 살 때. 네 번째, 세상 것 포기하고 그 빈자리에 하느님을 차곡차곡 채워나갈 때 너 참 나 닮았다. 그리고 주님 앞에 심판 때 우리들 언젠가 다 쓸 겁니다. 주님, 주님 보시기에 정말 보잘것없었지만 저 주님 닮으려고 무던히도 애쓰고 살다 왔습니다. 우리 그 말하면서 천국에서 다시 만나야죠. 네, 그렇게 살아가도록 애씁시다. 아멘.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우리들의.